같은 여성들의 고민을 같은 여자의 입장에서 깊이 고민하고 실제 저라고 생각하고 진료하고 있습니다. 저의 전문 진료 분야는 여성 성형입니다. 여성의 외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위한 여성 성형 분야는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간 환자 한 분 한 분을 제 자신이라고 생각하면서 연구하고 진료해 왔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에 호기심이 많아서 늘 배우고 적용하고 창의적으로 새로운 의료시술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을 넘게 배운 환자분들과 함께 나이를 먹고 친구가 된다는 것은 저에게 큰 행복이자 행운입니다. 처음 산부인과 전문의로서 육천여 명의 아기들이 세상에 나오는 순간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제 저의 작은 소망은 세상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제이의 인생을 열어드리는 것입니다.